시코르스키는 미사일 발사기지를 개조한 러시아 에반스 형무소에서 장비도 없이 백 미터에 달하는 매끄러운 금속 벽을 등반해서 탈출해버렸다. 키는 백구십오 센티미터, 몸무게는 백 킬로그램에 달하는 피지컬과 언제나 시합은 리허설에 불과하다며 실전을 강조했던 캐릭터다. 시코르스키도 타 사형수들처럼 상대를 능욕하고 기만하여 빈정거리는 것을 굉장히 좋아해서 이곳저곳 간제비처럼 간을 봤고, 그는 주로 상대가 싸울 태세를 갖추지 않았을 때 갑자기 와서 혼자 ready go를 외치며 시비를 걸었는데 정작 지나가던 잭이 싸우자고 시비를 걸었을 때는 혼자 긴장해서 전형적인 내로남불을 나타냈다.
어?
시코르스키의 행적은 지가 빈정거리는 것을 좋아해서 그렇게 행동했다가 역으로 역풍을 시게 맞았다. 등장할 때 그릇을 상대 머리 위에 올려놓으며 등장. 이가리 부하들에게 잡힐 때 일부러 약한 척하며 붙잡힘. 이가리가 패배를 선언해서 무릎을 꿇었을 때 그것보다 더 낮은 자세로 항복하는 척함. 타이밍을 늦춰 눈앞의 상대를 공격했다가 러시아 싸움은 구식이라는 말을 들으며 역으로 유지로에게 혼남. 에반스 형무소가 미끄러워서 올라가는 게 좀 힘들었다면 호텔의 벽은 계단으로 올라오는 것과 같다는 허세. 맨손 싸움을 못한다고 생각한 바키에게 얻어터지고 하나 터짐. 자신을 개떡으로 본 올리버에게 한방 맞고 개떡 인증. 야나기와 팀을 이뤄서 바키를 공격하지만 단 한 번의 클린 히트가 없었음. 스프링클러에 매달려 잭을 차버렸으나 한 대 맞고 안에 있던 거 전부 토해냄. 공중전화 박스로 잭을 유인해서 초반에 일방적인 공격을 가했으나 잭의 펀치를 보고는 바로 빤스런을 했다가 한 대 맞고 기절. 지하격투장에서 패기를 보여주며 주도권을 잡았지만 잭에게 던져지고 나서 바로 의지 꺾임. 지팡이로 창수를 보여줬는데 복근은 안 뚫렸고 던진 못을 씹어먹는 잭을 보며 전의 상실. 기습을 전제하에 갑자기 싸우는 격투를 즐겨했다. 특정 분야에 치중되어 있다기보단 막 싸우는 것도 아니고 싸우는 방식이 불규칙한 것도 아니라서 약간 뒤죽박죽 섞여있다. 물론 타격이나 그라운드를 못하는 것은 아니다. 하지만 시코르스키의 뿌리라고 볼 수 있는 것은 핀치력인데 일정하게 주먹을 제대로 쥐지 않은 상태에서 상대의 신체를 타격한다기보단 베어낸다는 느낌이다. 이것은 타격을 가할 때 가운데 손가락의 각도를 어느 정도 틀어서 상대에게 치명적인 상처를 남겼는데 아쉽게도 이것 말고는 본인의 장점인 핀치력이 제대로 전투에서 드러난 적은 거의 없었다. 단지 건물에서 떨어질 때나 스프링클러를 쥐고 있었던 것 말고는 별다른 느낌이 없어서 다른 사형수들에 비해 가진 능력이 더 있나? 유지로와 합작해서 코즈에를 납치한 시코르스키는 호텔에서 지상 최강과 지상 최고의 자유인과 대치 중일 때 바키가 들어와 어그로가 바키에게 전부 끌렸다. 역으로 날아온 주먹을 막으며 이어지는 바키의 킥과 콤비네이션 공격에 당해서 창밖으로 떨어졌지만 다시 올라와서 싸움을 계속 이어나갔고 서로 공격과 방어를 주고받으며 팽팽한 균형이 일어났을 때 유리 조각을 던져 페이크를 걸어 드롭킥을 적중시켜서 균형은 깨져버렸다. 그러나 소노다의 등장으로 대결은 중지되어 시코르스키는 도망갔다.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나 폐건물로 쫓아온 바키를 맞이하며 다시 싸움을 시작했으나 마음가짐이 달라진 바키의 공격에 반격을 한 번도 하지 못하여 계속 얻어터졌다. 일방적인 싸움이 끝나갈 무렵 올리버가 등장해 시코르스키를 두고 바키와 대립했는데 누워있던 시코르스키가 올리버의 턱을 가격했다. 허나 아이러니하게도 그 공격은 통하지 않아서 다른 방식으로 연타 공격을 먹였지만 소용이 없었다. 그리하여 턴이 넘어간 올리버한테 펌핑된 오른손을 맞고는 바깥으로 날아가 버려 그대로 기절해서 올리버에게 포획당하여 소노다에게 넘겨졌지만 또다시 경시청에서 탈출해 바키와 야나기의 싸움에 합류했고 며칠 전과 달리 바키의 결이 완전히 달라져 허탈해했다. 이 대일로 싸운데도 불구하고 격차를 좁힐 수 없었고 야나기와 별의별 똥꼬쇼를 선보였으나 결국 바키의 줄행랑으로 싸움은 끝나버렸다.
맞냐?
골목길을 걷다가 갑작스럽게 거한이 등장해 싸우자고 제안했다. 그렇게 둘은 공중 화장실에서 싸움을 시작하는데 잭의 라이트 스트레이트를 피하며 소변기를 디딤대로 삼아 스프링쿨러를 잡아서 잭에게 킥을 적중시켰다. 거리를 유지하며 계속 걷어차면서 의기양양해 하고 있었지만 그 움직임이 거슬렸던 잭이 발목을 잡아당기며 시원한 body blow를 날려 시코르스키는 바닥에 토를 하며 쓰러졌다. 이 한방으로 패배를 알기 싫었는지 전화 박스로 도망갔지만 잭도 뒤따라 들어와 두 명의 싸움에 셋이 대치하는 상황에 이르렀다. 피지컬 때문에 잭이 불리할 거라 생각해 작은 공간에서 공격을 쉴 새 없이 쏟아냈는데 정작 잭이 휘두른 한 방에 전화박스 유리가 부서지며 다시 또 도망가려 했는데 어퍼가 시원하게 꽂히면서 시코르스키는 기절해버렸고 기다리던 이가리와 그를 지하격투장으로 데리고 갔다. 정신 차려보니 관객들이 많은 곳에서 싸움을 하게 되어 이젠 도망갈 수도 없었고 결국 패기를 두른 채 다시 잭과 싸우는데 여러 콤비네이션 공격과 페이크를 깃들였지만 클린 히트는 없었다. 그렇게 절망스러운 분위기를 바꾸기 위해 주순 못과 빼앗은 지팡이로 공격했는데 정작 못은 잭의 입에서 구겨진 상태가 되었고 찌른 지팡이는 단단한 잭의 복근을 뚫을 수 없었다. 그리하여 시코르스키가 방법이 없다는 것을 알았을 때 갑작스럽게 잭이 가이아와 선수 교체를 했다. 반칙패가 없던 대결에서 가이아가 본격적으로 환경 이용 전투법을 보여주겠다며 손바닥으로 모래를 세게 내리쳐서 샷건처럼 쓰면서 거리를 재다가 본인의 몸에 뿌려 사라지면서 위장 상태에 돌입했는데 상대가 보이지 않았던 시코르스키는 가이아가 계속 살짝 공격하고 약 올리며 사라지는 전법을 취하자 도망다닌다고 생각해서 정정당당하게 싸우자고 말했는데 정작 지는 여태까지 기습해서 싸웠기 때문에 이런 말이 통용될 리는 없었다. 게다가 어디서 어떤 공격이 들어올지 긴장하고 있어서 서서히 냉정함은 잃어가고 있었고 타이밍 맞춰서 공격을 시도하는데 계속된 가이아의 목소리에 시코르스키는 십 초 가스라이팅에 걸려들어 기다리는 시간 동안 공포를 느끼게 되어 결국 패배를 선언했다.
끝났다.